기구 체어 없이도 의자만 있으면
옆구리살 쏙 빠지게 만드는 동작 알려드릴게요.
키가 커지면서 몸통 옆으로 기울여요. 다시 올라오고 두 번째, 내 허리에서부터 나오는 에너지를 손끝까지 더 전달할 거예요. 좋아요. 엉덩이는 의자를 향해 꾹 눌러주세요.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단단하게 눌러볼게요. 좋아요. 한 번 더. 가슴을 돌려 등을 둥글게 만들었다가 아랫배 힘 유지해주시고 가슴을 더 앞으로 내밀어 볼게요.
두 가슴을 의자 등받이 쪽으로 평평한 상태에 만들어주세요. 몸을 공처럼 둥글게 만들어 매달려요. 등이 시원하죠?
좋아요. 복부가 늘어났다가 갈비뼈랑 반대쪽 골반이 만나요.
골반과 등을 둥글게 만들어 매달려요.
등이 늘어날 거예요.
반대쪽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